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절을 돌아보는 실버토크쇼 그땐 그랬지 이남입니다. 오늘은요, 학창 그때 그 시절을 주제로 삼척에서 오신 어머님 아버님과 재미있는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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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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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먼저 한 분 한 분 인사를 좀 먼저 부탁드릴게요. 우리 아버님부터 좀 부탁드릴게요.
예, 삼척시 성내동에서 온 봉사단 코치 박현규입니다.
네. 네, 박형규 아버님. 어머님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삼척시 교동에서 온 이정숙입니다.
네. 자, 아버님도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고려의 기운이 쇠하고 조선이 태동한 역사가 있는 곳.
네.
동양거사 이성휴님이 우리 민족의 서사시 제왕운기를 쓰신 문화가 있는 곳. 산 있고 강 있고 바다가 조화로워서 아름다운 여행특별시 원더풀 삼척에서 온 민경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원더풀 삼척에서 오신 오늘 이 새 어머님, 아버님 환영합니다. 삼척 소개를 너무 잘해주셨는데 조금 이따 아마 삼척 얘기도 좀 많이 해주시지 않을까 기대가 돼요. 출연 제의를 받고 지금 좀 어머니, 아버님들이 아직은 조금 긴장이 되시는 것 같은데, 자, 아버님 출연 제의 받고 어떠셨어요?
아, 내 얼굴도 텔레비에 나오겠구나 라고 감격스럽습니다.
네, 네. 감격스러우셨어요. 우리 어머니는 어떠셨어요?
저는 감격스럽기도 하지만은 혹시나 삼척시 인구 많은 데서 대표로 와서 혹시 누가 되는 일은 없을까 염려스러웠습니다.
네. 네. 아유, 네. 아, 우리 어머니가 오늘 재밌는 학창시절 얘기 많이 해주시면 누가 아니라 내 주변 분들이 아주 최고 최고 해주실 수 있는 네, 그런 자리입니다. 우리 아버님은 어떠셨어요?
예, 정말 나이가 이만한데 TV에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 자식들이나 손자들인데 굉장히 자랑스럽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이 굉장히 기뻤습니다.
네. 그렇죠. 아, 우리 아버님은 그러면 자녀분들이 지금 알고 계세요? 나오는 거?
모르고 있습니다.
아, 모르고 있어요?
<laughs>
예.
<laughs> 우리 어머니는 알고 계세요?
저희도 잘 몰라요.
아, 자녀가 아직 몰라요?
집에 있는 아들은 토크쇼 하러 간다 그러니까 아는데 이렇게 텔레비 나오는 걸 모르고 있습니다.
네. 아, 모르고 우리 아버님은요?
지난 토요일 날 서울에 있는 아이들이 다녀갔는데 춘천에 가겠다 하니까 왜 가느냐.
네. 네. 그쵸. 네.
아마 저는 정확하게 모르고 아마 시니어 토크쇼에 나갈 것 같아라는 얘기를 해서 아마 알고 있을 것입니다.
네. 네네. 아, 그렇구나. 저희가 이거 다 이제 촬영이 되면은 아마 자녀분들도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매우 우리 부모님을 자랑스럽게 생각하지 않을까. 또, 아, 우리 부모님 학창 시절은 저랬구나 라면서 좀 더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공감대도 만들어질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께 가장 행복한 질문부터 먼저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리 아버님부터 좀. 우리 아버님은 살아오시면서 가장 기뻤던 순간이 언제였는지 좀 들어볼까요?
아, 저는 20대였어요.
20대, 네.
네. 시골에서 객주로 나가갖고 대학을 다니고 거기서 결혼을 하고 또 ROTC 장교로 군대를 다녀오고 그리고 평생 직장을 얻고 거기서 또 일남 일녀의 자식을 얻은 것이 20대에 다 이루어졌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만약 지금 되돌릴 수만 있다면 20대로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고, 특히 저는 캠퍼스 커플이 돼갖고 아내와 지냈던 그 20대가 아주 그리워서 한 번 더 갔으면 좋겠다라는 기대를 한번 가져봅니다.
네. 아. 네. 네. 그럼 다시 돌아가도 우리 아내분과 다시 데이트를 하면서 행복한 시간을?
그렇잖아. 그런 질문이 나온다면은
<laughs> 네.
그렇게 해야 안 되겠습니까?
그렇게 해야죠. 네.
예.
아내분이 보실 테니까. <laughs> 그래서.
예, 제가 인생을 살면서 가장 잘한 일이 제가 아내를 만나서 지금까지 이렇게 살고 있다.
네. 네. 네.
그리고 남들 앞에 추하지 않은 멋진 젠틀맨이 될 수 있는, 신사가 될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이 아내의 도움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데 상당히 고마움을 갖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우리 아버님은 가장 행복했던 그 순간이 20대.
네네.
길게 얘기해 주셨는데 우리 어머님은 좀 어떤 순간이 있었을까요?
글쎄요, 저는 20대 저도 초반에 결혼을 했는데 뭐 나이 어려서 결혼을 막상 하고 나니까 아, 내가 결혼 생활을 제대로 할까?
네.
뭐 그런 염려가 들었는데 다행히도 저희 큰아들을 진짜 태어났는데 그 순간이 아, 나도 엄마가 되는구나. 너무 진짜 감격스럽고 지금도 눈물 날 것 같아. 그때 생각하면은.
그러니까 첫 아이를 낳았을 때, 그때 좀 힘들지는 않으셨어요?
예.
아이 낳았을 때? 여자들은 아이 낳을 때가 가장 힘들잖아요.
좀 힘들지요. 그러니까 아마나 이렇게 해도 힘들게 진짜 했는데 내가 엄마가 되는구나.
네.
그러는 게 첫 아들을 낳았을 때 진짜 너무 감격스럽더라고.
네. 너무 감격스러웠어요.
예.
키우시면서 너무 감격스러웠던 이 아들이 계속 감격스러웠나요?
예, 지금도요.
아니면 가끔 조금 미울 때도 있었나요?
아이, 뭐, 큰아들처럼 그렇게 잘 커준다면은 아들을 내가 열두 키우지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네. <gasps>
큰아들은 지금까지 키워도 지금까지도 직장 잡아서 너무 잘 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도 가장 행복하셨던 일은 우리 아드님을 낳으신 일.
예, 예, 예.
자, 우리 아버님 얘기도 들어볼게요. 우리 아버님은 살아오시면서 가장 행복한 순간 언제 있었나요?
예, 저는 공무원 시험 합격했을 때가 제일 기뻤습니다.
아, 네.
왜냐하면 저희들이 7남매인데 사실상 옛날에는 살기가 엄청 어려웠거든요.
그쵸. 네.
그랬는데 저 공무원 시험 합격 딱 해가지고 발령지 발령을 받아가서 혼자 생활하니까 아주 굉장히 그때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어, 아버님은 그러면 공무원 시험을 이렇게 좀 요즘으로 따지면 뭐 몇 년 준비하고 합격했다 이런 게 있으세요?
공무원 생활할 때가. 그때 당시는 사실상 공무원 들어가기가 굉장히 쉬웠습니다. 솔직한 얘기로 그 공직을 별로 할 보수가 작기 때문에 별로 할라 애쓰지 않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사실상 공무원 들어가는 게 굉장히 쉬웠지만 그래도 또 저희들이 공부해서 시험 본다는 건 좀 어려운 그런 환경이기 때문에 하여튼 합격했을 때가 굉장히 기쁜 것 같습니다.
아, 그쵸. 예. 음, 네. 아, 합격했을 때.
예. 예.
요즘 같을 때도 뭐 옛날에 좀 쉬웠다고 하지만 그래도 좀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신 분들이 합격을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주제가 학창 그때 그 시절인 만큼 우리 어머님, 아버님 학창 시절 이야기를 좀 들어볼게요. 어, 아버님부터 좀 들어볼게요. 나는 학창 시절에 어떤 학생이었다. 네.
키가 가장 작았어요.
아,
고등학교 2학년 초까지는 제 반에서 제 키가 제일 작았어요.
네.
작다 보니까 오히려 덩치 큰 친구들이 형처럼 돌봐준 일도 있었고, 그리고 덩치가 작다 보니까 괴롭힘을 할 정도의 상대가 되지 않으니까 상당히 그래도 덩치가 작은 어떠한 마이너스 감정만큼 보호를 받는 플러스 감정도 있지 않았나.
네네. 어, <laughs> 네. 아, 보호를 받는? 오,
그래서 지금 이제 갑자기 한 50몇, 고등학교 졸업한 지 50한 5년 됐으니까 지금 만나면, 야, 너 왜 덩치가 그리 크니?
오, 네네.
너 아주 문명의 혜택을 많이 받았다.
오,
영양의 혜택도 많이 받았다라는 얘기를 들으면서 기억이 납니다.
그 아버님은 언제 키가 많이 크셨어요?
고등학교 2학년 때 좀 의심스러운 것이 한 20cm는 크지 않았나, 1년 만에.
고등학교 2학년 때. 네. 1년에?
예, 그래갖고 고3 때는 반에서 중간의 크기를 좀 넘었었으니까요.
우와. 네. 어, 그러면 우리 아버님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엘리트 코스를 밟으셨는데 그 학창 시절에도 공부를 좀 잘하는 편이셨어요?
시골이니까 뭐 도토리 키재기죠.
네.
그러나 조금은 네, 예,
그래도 그 안에서, 그러니까 아버님은 좀 모범생이셨겠네요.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객관적 평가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나는 모범생. 네. 자, 우리 어머니는 어떠셨어요? 학창 시절에.
글쎄요, 저는 뭐 아버님이 저기 강원도 저 영월에 계시다가 또 저 경상도로 이사를 가면서 제가 또 맏딸이고 하다 보니까 오빠가 있고 근데 그냥 집안 살림하면서 그냥 학교 열심히 왔다 갔다 했는 거 그 기억밖에 안 납니다.
네. 네. 음.
<laughs> 그래서 키는 그때도 뭐 다른 친구들보다 좀 크고 또 모든 게 저기 뭐나 얼굴이 다른 사람들보다 좀 희다 보니까
네. 피부가 상당히 하얘세요.
희다 보니까네
네.
다 뭐 이쁘지는 않아도 어머나 자는 얼굴이 너무 곱고 그렇다.
네.
그래서 또 한 중반쯤 한 16세쯤 그때 갔는데 우리 동네 초등학교가 하나 또 있는데 거기서 어떤 선생님이 저 대구에 있는 선생님이 오더니 아무 것이 저기 뭐나 우리 미스 코리아 한번 나가면 안 될까?
네네.
<laughs> 저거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너무 미인이세요. 네. 네.
<laughs> 그래서 뭐 평범하게 그냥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냥.
아니, 어머니 오늘 카메라 앞에 딱 앉으셨는데 화장도 별로 안 하셨는데도 제가 얼굴도 너무 고우시고 핑크 립스틱이, 네. 핑크 립스틱이 너무 잘 어울리십니다. 근데 보통 이제 어머니 나이 때는 저도 이렇게 어머님들 들어보면은 여자분들은 많이 공부를 하거나 이러신 분들보다는 아무래도 좀 집안일을 돕고, 그죠?
예.
빨래도 하고 동생들도 돌보고 이러셨던 분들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학창 시절에 대한 추억은 좀 많지 않으신 분들도 계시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학창시절로 다시 돌아간다면은 전 꿈이 열심히 해서 저기 뭐 여군에 가서 여상교가 되는 게 저의 꿈이었는데 그걸 맞다리다 보니
음.
네.
못했습니다. 그걸.
아, 그때 당시에 꿈이 군인이셨어요?
예, 여군이 되어서 장교가 되는 게 꿈이었는데 그걸 못했습니다.
오. 아, 그러셨구나. 네. 그럼 우리 조금 이따 꿈 얘기 또 들어보도록 하고, 우리 아버님은 학창 시절에 나는 어떤 학생이었다라고 생각하세요?
예.
예, 저는 학창 시절에 진짜 모범생이었습니다. 예, 뭐 절대 어르신들 말을 거해 간다는 거는 뭐 상상할 수도 없고요.
모범생이었다, 네.
그리고 이제 제일 재밌던 거는 저희들 동네는 이렇게 뭐 없어지지 치고는 그래도 그 한 중심, 그 한 가운데 있다 보니까 이제 친구들이 많았어요.
네네.
또래들이. 그때만 애들이 한 집에 평균 6명, 7명씩 되니까 친구들 다 한 15명, 20명씩 되니까 같이 썰매 타고 동태 구르고 뭐 그다음 제기차기 이런 걸 많이 했습니다.
네네.
그래서 제일 기억이 남는 거는 이 저 썰매를 타다가 이제 그 쏘 물 안으로 쑥 들어간 적이 있어요.
네, 네.
근데 그 빠져나와 가지고 그 한겨울에 추운데도 부모님이 옷을 다 버렸다고 할까봐 겁이 나서 집에 못 들어가고 싹 바깥에서 싹 말라가지고 <laughs> 들어가는 그런 시절이 굉장히 이렇게 참 기억에 남는 것 같고, 그리고 초등학교 졸업할 때 저희들 동창들이 저희들이 유일하게 저희들이 학교 다닐 때 남녀 공학이 있댔습니다.
네. 네네.
그러니까 이제 6학년 1반, 2반, 3반이 됐는데 2반이 남녀공학이 됐어요.
네.
그래서 남녀들이 이제 같이 한 방에서 하룻밤 자고 막 이랬는데도 그 뭐 흉물이 하나도 없었어요.
오. 아, 예.
그냥 이불 하나 놓고 한 집에서 발 같이 엮고 같이 자고 이랬는데도 뭐
그 옛날에는 뭐 진짜
오.
이성관계 이런 걸 느낀다든가 뭐 그런 건 전혀 없이 참 재밌게 지냈는데 그 동창들이 지금도 서울에서 분기에 한 번씩 만납니다.
오.
만나는데 지금까지 아직 죽지 않고 다 살아있어요.
아. 네.
그 친구들이.
그러시구나.
그래서 서울에 지금 한 20명 내지 30명이 매 분기에 한 번씩 모여서 같이 옛날 얘기하고 막걸리 한 잔씩 마실 때, 그리고 카톡도 단톡방을 만들어 가지고 같이 안부 묻고 애들 얘기하고 같이 이러니까 굉장히 우리가 건강을 찾고 생활할 수 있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하면서. 네네. 묻고. 그러면은 요즘은요, 사실 학창 시절에 이제 학생들 보면은 별명이 다 있잖아요. 네. 어머님, 아버님도 별명이 있으셨어요? 아버님 별명 있으셨어요?
그때 당시 저희들 변명이 없었습니다.
별명은 없어요.
<laughs> 예, 그렇죠.
그냥 이름 부르는 거였어요. 그러면 누구야?
예, 그렇죠.
이렇게. 우리 어머니는요?
저는 조금 빨리 컸기 때문에 키다리.
네. 키다리, 키가 좀 커가지고 키다리.
예, 예, 예.
미스 코리아 아니고요. <laughs> 우리 아버님은요?
기억이 나지 않아요. 별명이 없었을 것 같은데 별명은 언제 얻었냐면은 학교에 교사를 하면서 학생들이 별명을 꼭 지어주잖아요.
네. 아, 학생들이, 예, 맞아요.
네. 그런데 제가 이제 장교 생활을 하고 고등학교 교사로 발령 나니까 학생부에 들어가게 되고 학생부는 좀 우리 좀 학생들이 싫어하는 선생님들이 계시는 곳인데 별명을 잘 지어주죠.
네네. 네. 아, 그쵸, 맞아요. 예. 네.
그러나 지금 생각해 보면 별명이 없는 선생님은 학생에 관심이 없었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그 별명이 기억이 나기도 합니다.
없었다, 그쵸. 예. 그 별명이 무엇이었나요?
그때 뭐 하기를 뭐 항공모함이라 하기도 하고 저를 보고 네, 학생들을 좀 과하게 다루는 어떠한 규칙을 정확하게 지키게 하는 그런 별명도 있었고, 그 다음에 그 학생을 좀 괴롭힌다고 해서 그 좀 만화에 나오는 어떠한 악역의
항공모함이요? 무슨 의미일까? 아, 네. 네. <laughs> 악역을.
그런 것들을 이제 붙여주기도 했습니다. 네.
아. 오늘 어머님, 아버님들 너무 재밌는 얘기, 감동적인 얘기 많이 해주셨는데 이 토크쇼 하면서 생각나는 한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있겠지만 그래도 나 이 사람이 너무너무 생각나고 고맙다 하는 분한테 영상 편지 한번 띄워보도록 할게요.
이남 안녕. 야, 텔레비에서 새로 보니 반갑지. 난 진짜로 당신이 내 마누라가 된 것이 굉장히 기쁜 것 같아. 내가 세상에서 최고 잘한 일이라면 당신과 결혼한 것 같은데, 내가 92년도에 간암 걸려서 43살에 다 죽는다 했는데 당신의 간호와 배려 덕분으로 진짜로 지금 74살이 되었다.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내가 당신이 받은 도움을 최대한 되돌려줄 수 있는 최대한으로 당신을 위해서 살겠다. 앞으로 어려운 일 있고 힘든 일을 모두 내가 책임지고 다 해줄 거니까 당신은 편안한 마음으로 열심히 오래 같이 살아줬으면 좋겠다. 여보, 이남, 죽을 때 한날 한시에 같이 손잡고 같이 죽자. 영원히 함께 할 거다. 고맙다. 사랑한다. 이남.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너 저기 뭐나 엄마로서.
네, 오늘은 삼척에서 오신 어머님, 아버님과 학창 그때 그 시절을 주제로 다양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실버토크쇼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는요, 양양에서 오신 어머님, 아버님과 6.25 관련 전쟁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